지엘비 이이공 지금 몇 개월 되셨죠?
어, 지금 십이월, 일월, 이월, 삼월 지금 오 개월째 되고 있습니다.
네. 타면 탈수록 만족하시나요?
어, 제가 자주 타는 건 아니고 저는 장거리 위주로만 많이 탔고요.
네.
뭐 다음에 또 차를 산다면 그때는 전기차로 가고 싶어요.
아, 왜요?
예. 어, 전기차 보니까 어, 좋더라고요.
네.
<laughs> 뭐 솔직히 기름값 신경 안 써도 되고 이렇게 공회전 할 때도 어, 굉장히 좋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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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뭐 충전도 저희 집에서는 또 가능하고 요즘에 또 충전의 스트레스가 많이 또 줄었다고 얘기들 하시더라고요.
네.
아, 그래서 저도 다음에는 아이오닉 파이브 이번에 나온 거 그걸 좀 사고 싶더라고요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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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지엘비를 일 년 만에 팔고 아이오닉으로?
아, 그러진 않을 것 같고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네. 오늘 그 지엘비 이이공 이제 차주분을 만나서 이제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.
네.
이제 먼저 그 일전에 제 채널에 한번 나오셔가지고 정말 좋은 설명을 이제 해주셨고, 오늘은 정말 이 차의 유지비 그리고 오 개월 정도 운행하니까 어떤 어떤 단점들이 좀 발견됐다.
네. 네.
첫 번째로 이제 들어보겠습니다.
음, 네.
대표님, 차량 가격이 이제 그때 얼마 주셨죠? 네.
오천사백짜리였고요. 뭐 할인 조금 받았고요.
네.
그리고 뭐 보험료는 아직 갱신이 안 됐어요. 그래서 보험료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기름값은 좀 차이가 나요. 이게 평균 연비가 한 십 킬로미터 나오더라고요. 고속주행도 좀 있어요.
예.
제가 이 차를 타고 동해안 한번 갔다 왔고요.
네.
그리고 요번에 무주를 한번 갔다 왔어요. 강화도도 한번 갔다 왔고, 연비는 가솔린 에스유브이 치고는 괜찮아 보인다는 그런 느낌 좀.
네. 어, 십 정도면 가...
연비는 그 만족하고 있어요.
네, 총 주행거리가 이제 어떻게 되시죠?
트립을 보면은 이제 아, 오천 킬로미터 탔네요.
네. 네.
오천팔십팔 킬로미터 탔네요. <laughs> 평균이 십 점 이 킬로미터 나오네요.
네. 예. 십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.
예.
예, 그럼 뭐 괜찮네요. 제 볼보 X. 그러면 이 차 이제 운행하시면서 몇 가지 뭐 단점, 아쉬운 점을 좀 들어보겠습니다.
네. 일단 그 이게 디씨티다 보니까
네.
디씨티에 비해서 이제 울렁거림은 살짝 없어요. 없는데 가끔 울렁거림은 느껴질 때 있고요.
어, 예를 들어서 어떻게, 어떤 상황에서 그렇죠?
한 삼 단에서 이 단으로 다운될 때 그때 약간 울컥하는 느낌이 있긴 있어요.
네. 음.
근데 그게 자주는 아니고 특정 뭐 상황이 돼야지만 그런 게 돼서 저도 아직 파악을 잘 못했어요.
네. 네. 네.
그걸 뭐 안 느끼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뭐 그런 건 잘 모르겠고, 그리고 장점이자 이건 단점인데 안전장치는, 안전장치 관련된 거는 저는 보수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좀 더 민감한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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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사람이 이렇게 대각선 옆으로 있어도 급제동을 해요.
네.
후진할 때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. 깜짝깜짝 놀래요. 예, 한 번 그랬고, 또 차선 이탈 방지 있잖아요.
어. 네. 네.
예, 그거 같은 경우는 이- 제가 요번에 경부고속도로를 달리는데 거기 도로 중 약간 옆에 차선이 점, 점선이 이렇게 있으면 옆에 공사를 했던 흔적이 있었어요.
네. 네.
이렇게 일자로 쭉 그거를 이제 차선으로 인지하더라고요.
아.
예, 그래서 제가 차선을 넘었다고 경고 뜨고, 예, 브레이킹 되고 그런 경우가 좀 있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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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 그 열이 올라오기 전에 예, 오토로 놔두면은 히터 소리가 좀 커요.
네. 네.
그래서 열이 올라오기 전까지는 좀 시끄러워요. 뭐는 소리.
네. 네. 예.
외에는 뭐 만족스럽고요.
장점은 이제 예.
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안전사항이 음, 보수적이라는 거.
네. 네.
뭐 디젤을 자주 타고 다녀서 음, 굉장히 조용해요.
음. 네.
그리고 다른 분들은 모르겠어요. 이, 이 차가 뭐 시끄럽다, 뭐 엔진 소리가 시끄럽다, 뭐 그러는데 제 기준으로는 좀 조용하다.
네. 네. 네.
뭐 살짝 속도를 내도 음, 조용하게 가더라고요.
음. 음, 그렇구나.
예.
그것도 되게 궁금해요. 이제 어쨌든 이게 패밀리카잖아요.
네, 네.
이 열에 타는 아이들의 그런 승차감? 이게 좀 많이 궁금합니다.
음, 음.
네. 기존에 탔던 거랑 이 차랑 비교했을 때 아이들의 반응이?
기존에 탔던 거에 비해서 많이 넓어진 편이라, 예, 기존에 탔던 거에 비해서 많이 넓어져서 예전에는 이제 와이프가 여기 앉았을 때 좀 등받이를 조절하려고 하면 뒤에서 큰애가 막 소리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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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더 이상 내리지 말라고 막.
아.
근데 이- 요거 타면서는 그런 게 그런 소리를 못 들은 것 같아요.
네. 음, 음.
예, 아무래도 좀 여유가 무릎 공간이나 그런 게 여유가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괜찮았고요.
네.
그리고 또 장거리를 뛰었을 때 제가 휴게소를 잘 안 들려요.
네. 네.
그냥 한 번에 가는 걸 좋아해서 휴게소를 잘 안 들리는데 보통 한 두 시간, 세 시간 운전하고 내리면은 허리 뻐근하고 좀 그런 느낌, 그런 건 없더라고요.
예. 네. 네.
제가 예전에 저희 매형차가 Q, 아, 에스엠식스예요.
예.
한 번 가는데 조수석에 앉았는데도 아, 그건 너무 힘들더라고요.
네. 네.
그 차는 좀 힘들더라고요.
네.
근데 이 차는 괜찮았어요.
네. 네.
제가 한번 타봤었어요.
네.
예전에 와이프가 운전할 때 한번 탔는데 약간 통통 튀는 건 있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이렇게 가속방지턱 넘을 때 또 있으면 뒷, 뒷좌석이라 그런지 앞좌석보다 더 느낌이 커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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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건 좀 있더라고요.
아, 알겠습니다. 캠핑을 좀 좋아하시잖아요.
네네.
이 차 이제 트렁크 공간에 대해서 한번 이제 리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
아, 네네.
대표님, 지금 저희가 있는 곳이 이 청라 신도시죠.
네네.
그 굉장히 그 분위기가 아주 좋은 이 동네 자랑 한번 잠깐 해주시죠.
<laughs> 동네 자랑이요?
예.
<laughs> 그냥 신도시다 보니까 주위가 많이 깨끗해요. 차도 그렇게 많이 없고, 그리고 야경이 이뻐요.
네.
자전거 길이 되게 잘 돼 있어서 자전거 타기에는, 자전거 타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만한 동네예요.
네. 음. 음, 그럼 청라 오면 꼭 먹어봐야 돼요, 음식.
제가 여기를 이사 온 지 이 년 많이 돌아다니지 못해가지고 <laughs> 그냥 저희 동네에 있는 보쌈집 괜찮아요.
네. 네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
<laughs> 네. 그 여기 트렁크 뭐, 뭐 이제 캠핑 다녀보셨잖아요.
네.
이 차를 타고 좀 어떠셨어요?
네네네.
이제 전체적인 수납 공간이?
일단 그전에는 말리부 디젤이었는데 그 차는 트렁크가 되게 깊었어요.
네. 음.
되게 깊어가지고 의외로 많이 들어가요.
음.
어, 많이 들어갔는데 이 차는 저는 더 많이 들어갈 줄 알았어요.
네.
근데 제가 요령이 없어서 그런지 이 차 끌고는 처음 가봤는데 요령이 없어서 그런지 비슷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
네. 네. 아, 그러니까 확실히 뭐 넓다, 에스유브이에서 넓다 이런 건 없으셨고, 예.
예. 예, 예, 예. 그리고 위에가 뚫려 있다 보니까 짐을 높, 높게까지 쌓기가 좀 힘들더라고요.
네. 아, 음, 음, 음.
예. 다, 뭐, 여기가 만약에 뭐 막는 공간이 있으면 높게까지 쌓아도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뭐 그 다치거나 그런 게 없는데 그, 그런 것 때문에 좀 많이 높게 못 싸서 그런지 비슷하다, 그냥 승용차랑 비슷하다 그런 느낌이에요.
네. 네. 음. 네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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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 혹시 뭐 이렇게 노지 잠깐 뭐 길이 험한 곳을 가보신 적 있, 있으신가요? 비포장도로.
아, 그러진 않았어요.
아, 그러지 않으셨고.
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 그 최근에 열선 시트가 잠깐 그 이상이 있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그건 어떤 내용이었나요?
네네. 어, 처음 차를 받았는데 저희 와이프가 추위를 많이 타서 지금도 열선을 틀어요.
네. 네.
근데 처음 틀었는데 안 따뜻해진다는 거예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이렇게 만져봤는데 안 따뜻해가지고 그 에이에스 센터에 가가지고 수리를 받았는데 결국엔 두 번 <laughs> 왔다 갔다 했어요.
네. 음. 네. 네.
한 번 갔는데 이제 부품 구해야 된다고 해서 부품 한 일주일 걸렸고요.
어. 예. 네.
작업하는 데는 뭐 금방 한 두 시간?
음. 음.
시트를 뜯어야 되니까 아무래도.
아, 그렇구나.
예, 예.
그때 기분이 좀 어떠셨어요?
뭐
그냥, 그냥, 예.
완성은 소비자의 몫이, 몫이구나. <laughs>
<laughs> 아, 차의 완성은 소비자가 한다.
예.
네. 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뭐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그 유지비랑 뭐 이제 장단점에 대해서 이제 들어봤는데, 만약 다음 차를 고르신다고 하면 그 전기차로 이제 하시고 아이오닉 파이브를 이제 그 생각하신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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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서비스 센터가 많다는 거랑 그리고 특별히 관리할 필요가 없다는 거.
네. 음. 음.
이 뭐 내연기관차 같은 경우는 뭐 오일류도 많고 소모품도 많고 하잖아요.
네. 음. 음.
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그냥 간단하게 관리할 수 있을 정도?
네. 네. 음.
친구가 정비를 하는데 전기차는 진짜 할 게 없대요.
네. 아, 그렇죠.
관리 측면.
음.
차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뭐 오일 키로수마다 뭐 관리해줘야 되고 그런 거를 스트레스에서 해방할 수, 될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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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, 형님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